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로 잘 알고 따라가기를 소망하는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곳에서 모든 만남에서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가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살고 있는 곳, 내가 속한 곳에서 하나님의 시각을 갖고 살기를 바라며 기독교 세계관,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 자녀들의 세계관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해 주실 박용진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제 시작 전에요. 지난 시간 보내주신 청취자분들의 문자를 좀 소개해 볼까요, 목사님?
네, 3380번을 쓰시는 분께서 이렇게 메시지 주셨습니다. 분별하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바라보고 배워가는 세상적 믿음이 무섭고도 걱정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우리와 함께 동행해 가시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 기적을 만나기를 원하는 부모 세대들이 있음에 감사하며 오늘을 기쁘게 살아냅니다. 라고 이렇게 메시지 보내주셨습니다.
네, 또 자동차 운전 중에 들으신다는 9181님. 그리스도인의 세계관 같은 말씀을 듣기가 쉽지 않아서 꼭 다시 듣고 싶다고 하셨어요. 감사드리고요. 또 출근해서 지게차 운전하면서 들으신다는 분도 계시네요. 8152님 문자 감사합니다. 2374님, 네, 다시금 내 자녀를 볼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하다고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네, 문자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청소년 기독교 세계관 형성에 대해 나누겠습니다. 박용진 목사님, 지난 시간 방송 들으시고 보내주신 우리 청취자분들의 반응을 보면서 자녀들의 세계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구나 하고 느꼈어요.
네. 네, 저번 시간에 제가 세계관의 정의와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어쩌면 조금 딱딱한 내용이었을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잘 경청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특별히 지난 방송을 들으시면서 결혼이나 공부, 대학 진학과 관련해 성경적 세계관을 확립할 수 있는 책을 추천해 달라고 질문하셨는데요.
맞아요. 유튜브 댓글에 중학생 아들과 함께 읽고 나눌 수 있는 책을 좀 추천 부탁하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책을 좀 생각해 봤는데요. 첫 번째 프랭크 개블라인의 신본주의 교육이란 책, 그리고 절판된 것으로 보이지만 제임스 사이어의 지성의 제자도라는 책, 그리고 기독교 학교 교육 연구소의 입시에 대한 기독교적 이해란 책들이 대학교 입시나 공부에 대해서 같이 함께 살펴볼 수 있는 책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결혼과 관련해서는 팀 켈러 목사님의 결혼을 말하다, 그리고 래리 크랩의 에덴 남녀, 데이빗 존스와 안드레아스 제이 퀘스텐버거의 성경의 눈으로 본 결혼과 가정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 우리나라에 번역돼서 출간된 책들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 책들은 다 번역되어 있고요. 사실 아이들이 그런 질문을 할 때 그 한 가지 토픽에서만 궁금한 게 아닐 것 같아요. 뭐 성경의 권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가 무엇인지, 아니면 윤리적인 부분에 있어서 상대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외에 lifebible.kr이라는 웹사이트가 있는데요. 여기에 가시면 다양한 변증의 주제들, 세계관 관련 주제들을 청소년 웹 기반 성경 공부 교재로 모아서 무료로 배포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궁금하신 부분은 그곳에 가셔서 한번 찾아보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웹사이트는 영어로 되어 있나요? 한국말로 되어 있나요?
네, 사실 이 교재는 제 모교인 사우스웨스턴에 시무하시는 교수님들이 각 분야의 자신들의 전공에 맞게끔 뭐 결혼, 독신, 안락사, 인공지능 다양한 주제를 다뤄주셨는데요.
네.
그걸 한국말로 다 번역해서 네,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와. 네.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웹사이트.
네, lifebible.kr인데요. lifebible.kr입니다.
네, 우리 부모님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소개해 주신 도서명은 저희 유튜브 다시 듣기 영상 설명에 게시해 놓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그러면 저희가 함께 우리 청소년의 건강한 기독교 세계관 형성을 위해서 함께 나눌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인가요?
네, 오늘은 제가 논문을 적으면서 발견한 한국 기독교 청소년들의 현실을 여러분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저는 기독교 학교를 다니는 중학교 3학년 학생과 일반 중학교에 다니는 기독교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의 세계관 비교 연구를 주제로 논문을 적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학생들의 세계관 연구를 통해서 나온 결과들을 한번 살펴보는 것도 어쩌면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네.
현재는 다양한 철학적 배경을 가지고 많은 기독교 학교들이 설립되고 있어요. 그래서 기독교 학교 교육연구소에서 2019년도에 출판한 당신이 기독교 대안학교에 대해 알고 싶은 모든 것이란 책에 따르면 현재 기독교 학교가 대략 400개 정도로 추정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꽤 많네요.
네. 그런데 요즘 특별히 국제 기독교 학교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 상황이라고 적고 있고요.
박상진 교수님께서는 이런 기독교 학교들을 6가지로 분류를 하셨는데요. 기독교 미인가 학교, 기독교 수월성 학교, 기독교 국제학교, 기독교 긍휼학교 등으로 나누셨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특별히 기독성을 강조하고 세계관 형성에 집중하는 기독교 학교들을 선택해서 설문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교회를 선정하시고 학교를 선정하시고 설문하는 그 과정은 또 어떻게 순조로웠나요?
사실 쉽지 않은 과정이었는데요. 여러 세계관 선행 연구들을 살펴보면 관련 기독교 학교나 교회 협조를 얻는 과정이 어렵다는 지적을 많이 하셨어요.
네.
특별히 한국에서는 기독교 학교 세계관에 대해서 양적 연구로는 즉 사회과학에서의 통계적, 수학적, 계산적 기법을 통해 연구한 건수는 단 한 건밖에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저는 특별히 코로나 기간 동안 설문을 실시했거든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한국 교회는 작던 크던 코로나로 인해서 청소년 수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나 기독교 학교들도 많이 위축돼 있던 상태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설문에 응해주신 기독교 학교와 교회들에게 이 시간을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그분들 덕분에 저희가 그 결과를 토대로 또 이런 나눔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감사하네요.
네, 다양한 교회들의 협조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학생들의 참여를 얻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네. 중3이잖아요.
맞죠.
<laughs>
<laughs> 정말 어려운 연구였지만 의미 있는 결과를 얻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실시한 연구는 독립표본 T 검정을 사용했고요. 신뢰 수준은 95%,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5%였습니다.
네.
여기서 신뢰 수준 95%란 신뢰 수준이 100% 설문을 해서 똑같은 결과가 99번 나올 확률이다라는 말씀이거든요.
네.
그래도 제법 신뢰할 만한 조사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더 자세한 통계에 대한 설명은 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벌써부터 복잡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목사님 차근차근 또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수치를 들으면서 또 얻는 유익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되네.
마더와이즈.
참 진리이고 생명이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청소년 자녀들의 세계관 현황에 대해 나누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 기독교 내에서 통계에 대한 사용이 그렇게 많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기간 동안 이러한 통계의 역할이 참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특별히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다양한 기독교 내 그룹들의 통계들을 제시해 주셔서 목회를 예측하고 대비하는 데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네.
또 이런 결과들을 통해서 우리가 현 기독교의 상황들을 잘 살펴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기독교 학교와 교회들을 연락했는데요. 6개의 기독교 학교, 28개의 교회가 이 설문에 함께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각 기독교 학교에서 64명, 일반 공립 학교를 다니는 기독교 학생 64명, 총 128명의 학생들이 이 설문에 참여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 논문 자료를 설치하면서 인상적인 에피소드가 참 많은데요. 피부로 한국 교회의 현실을 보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거기에 대한 이야기도 언젠가 드릴 기회가 있겠죠?
네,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청소년들의 기독교 세계관의 현실이 어떤지, 또 기독교 학교를 다니는 크리스천 학생과 공립학교를 다니는 크리스천 학생들을 비교하는 연구를 통해서 또 계획한 것 이상의 것을 또 경험하고 느끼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방법으로 청소년들의 세계관을 점검하셨는지 궁금해요, 목사님.
네, 먼저 다시 한번 세계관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세계관 연구에 있어서 데이비 너글 박사님의 세계관 그 개념의 역사라는 책을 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너글 박사님께서는 기독교 세계관이 너무 지적인 부분만 강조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개인의 세계관은 마음과 깊숙이 연결되어 있다는 주장을 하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유명한 세계관 학자 제임스 사이어라는 분은 기독교 세계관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세계관이란 이야기의 형태로 혹은 실제의 근본적 구성에 대해 우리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일관적이든 비일관적이든 보유하고 있는 일련의 전제, 부분적으로 옳거나 완전히 잘못된 것으로 표현되는 것으로 우리가 살고 움직이고 몸담을 수 있는 토대를 제공해주는 하나의 결단이요 근본적인 마음의 지향이다. 많이 어렵지만 이 부분을 다시 살펴보면 명제적인 부분, 행동적인 측면, 또 마음의 측면 이 세 가지 영역으로 세계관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무슨 일을 대할 때 느끼고 또 말하고 결정하고 행동하고 이것이 어쩌면 나를 표현하는 것일 텐데요.
명제와 행동, 마음 이 영역을 포함해서 세계관을 점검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사실 과거 많은 세계관 연구가 명제적인 부분, 정보적인 측면에 집중되어 있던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 이번 연구에서 캐더린 슐츠 박사가 개발한 3 Dimension 세계관 설문을 가지고 위에 언급한 세계관의 세 가지 영역을 점검했습니다. 이 설문에서는 73개의 질문을 통해서 명제, 행동, 마음의 세 영역들을 면밀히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지금 이렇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걸 좀 알 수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73개의 질문 중 인상적이었던 그 결과 몇 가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먼저 포괄적인 결과들을 나눠드리고 싶은데요. 전체 통합 점수 평균을 보면 기독교 학교 학생들이 250.27점, 공립학교 학생들이 235.02점으로 15.25점의 점수 차이가 나왔는데요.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를 나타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명제적인 부분, 행동적인 측면, 마음의 측면 모두 기독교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더 높은 점수를 기록했는데요. 인상적이게도 행동적인 측면에서 기독교 학생들이 좀 더 높은 점수 차이를 보면서 우위를 차지했던 것 같습니다. 좀 자세히 살펴보자면 개별 질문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는 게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요. 먼저 공립학교 학생들과 기독교 학생들 모두 높은 점수들을 받은 질문들이 있었는데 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교리적인 질문에서 두 그룹 모두 높은 점수를 받았었습니다.
네.
질문의 예를 들자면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적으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다가 5점 만점에 4.5점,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가 4.51점, 성경의 가르침은 모두 진실하다가 4.12점, 하나님은 세 위격 성부, 성자, 성령을 가지신 한 하나님이시다가 4.23점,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그는 죄 없는 삶을 사셨다가 3.92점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5점 만점에 이 정도의 점수면은 아주 높은 점수인 거죠?
그렇죠. 128명의 학생들이 4점 이상을 기록한다는 것 자체가 아주 좋은 점수겠죠.
네. 네.
특별히 나는 매주 예배를 드린다는 질문에 두 그룹 모두 4.8점 이상의 점수를 <laughs> 받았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을 기준으로 해서 이 설문을 조사하셨다는 걸 저희가 좀 참고해서 들으면 되겠네요.
네, 코로나 상황이라고 드렸잖아요. 그래서 사실 일반 교회에서도 중직자의 자녀들 그리고 특별히 신앙에 열정이 있는 학생들이 교역자들이 컨택하기가 쉬웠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다른 친구들보다 열심히 있는 친구들의 참여가 많았다라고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친구들에게 한 설문조사 결과를 지금 목사님께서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네. 네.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오늘은 청소년 자녀의 기독교 세계관 형성에 대해서 박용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에베소서 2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오늘 마더와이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